허영엽 신부의 지혜문학. 쉽고 재미있는 지혜문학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허영엽 신부입니다. 오늘은 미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는 한 신자분이 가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저는 늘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 마음이 이제는 강박관념이 되어버려서 숨이 막힐 정도입니다. 자식들도 밉고 때로는 남편에게도 미운 감정이 들기도 합니다.
이분의 삶의 상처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신자로서 주변 사람들을 용서하려고 노력하지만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실 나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안겨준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어쩌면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결국 자신이 진짜로 미워하는 대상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전에는 용서를 할 수는 있지만 결코 잊을 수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런 것은 진정한 용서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 미움의 감정은 우리의 영혼과 마음에 독이 됩니다. 미움이 심하면 우리의 영혼은 병이 듭니다. 나에게 고통을 준 사람들을 용서한다는 것은 인간의 능력이 아닙니다. 진정한 용서는 하느님의 은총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지혜문학에서는 미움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사랑 어린 푸성귀 음식이 미움 섞인 살진 황소고기보다 낫다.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만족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은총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세속적으로 부족하더라도 마음과 영혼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것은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이기 때문입니다. 가진 재산이 적더라도 하느님을 두려워하고 선한 양심을 지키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더욱 평화롭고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재물을 많이 가지고도 만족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행하게 되는 이유는 하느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잠언의 말씀처럼 외적으로 어려움과 고통이 있더라도 미움을 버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지니고 산다면 그것이 진정 인생의 행복입니다. 미움에 관한 또 다른 말씀을 한번 들어볼까요?
미움은 싸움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어준다.
이 말씀에 따르면 미워하는 마음은 재앙을 일으킵니다. 미워하는 마음은 기회가 되면 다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미움은 발전해서 고자질, 헛소문, 이간질 등이 되고 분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럴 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사랑뿐입니다. 즉, 사랑은 잘못을 덮어주고 허물을 감싸줍니다. 미움은 결코 평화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또한 미움으로 인한 최대 피해자는 결국 자기 자신이 되고 맙니다. 오늘 지혜의 문학의 말씀들을 되새기면서 평소에 나는 얼마나 미움 속에 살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시면서 미움보다는 사랑을 베푸는, 그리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쉽고 재미있는 지혜문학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